예, 지금 이제 새벽 네 시, 예, 새벽 다섯 시고요. 아, 너무 피곤하네요. 오늘 이제 한 이, 두 달 만에 커피 번개를 해서 새벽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네, 너무 피곤하네요. 그래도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사람들 만나서 또 수다 떨고 하려고 하니까 또 기분은 좋습니다. 아, 이제 새벽 여섯 시. <laughs> 예, 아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일찍 모인 이유는, 예, 뭐, 여기가 이제 좀 재미난 곳인데, 여기서 이제 주로 제가 winding을 많이 하거든요. 예, 오늘은 이거는 좀 일찍, 일찍 모였습니다. 새벽 반, 새벽 여섯 시에 모여서, 예, winding 모임을 하려고 모였습니다. 이렇게.
오빠, 청소는 로봇 청소기가 해. 설거지는 식기세척기가 해. 옷 관리는 스타일러가 해. 우리 오빤 운전 말고 하는 게 뭘까?
사실 코란도라. 나 운전도 거의 안 해.
우! 예, 오늘도 많이 오셨네요. 차가. 많이들 오셨습니다. 예, 일부러 형 차 옆에다 댔어요. 우리 같은 또 데칼집에서 한 거라. <laughs> 오늘도 개구리들이 은근히 많네요. 모임에. 예, 개구리, 개구리, M, 개구리, M, 예, 그리고 M. 예, 아우디, 개구리, 개구리, <laughs> 예, 개구리.
와, 와, 어, 본제 차랑 완전 다른데? 같은 엠포인데? <laughs> 와, 진짜 이쁘다. 네, 엠 파이브, 그리고 벨로스터 N. 네, 뭐 구팔칠 여기 또 있네요. 카이맨 엠 투, 그 다음에 구구일, 그리고 요게 이제 구구칠, 예, 카레라 포죠. 카레라 포. 안녕하세요. 어, 어, 나, 낯이 있죠?
어? 아니요.
아, 처음 뵀나요?
네.
아, 그, 아, 가수를 닮으셨구나. 가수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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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수밤바다 부른. 아, <laughs> 아, 초면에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
아, 네. 네, 스물다섯 개, 우선 다섯 개 하고, 네. 그렇죠, 여기. 네. 아니요. 일단 뭐 칠만 얼마, 맥도날드에서 칠만 얼마 나왔는데 커피 오만에서 도대체 몇 명이 모였길래 칠만 얼마지?
아니, 커피가 삼만 원.
너희씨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어.
왜 이렇게 늦게 왔냐? 웃통 까.
<laughs> 에, 우리, 우리,
웃통 까버려.
뭐 와이, 와이퍼도 움직여. 어?
어, 약간 했는데.
아, 아, 살, 살 좀 빼야겠어요. 아, 어? 아, 지금 우리 조회 벌써 다 끝마쳤는데. 예, 아. 도봉구 제창 한번 하고 들어와요. 예, 도봉구 맞아. 우리 있잖아, 주제가. 예.
동선형 기다리고 있다 지금. 등장 기다리고 있는데.
아, 아, <laughs> 형 뭐 화나셨어요?
아,
형 뭐 화나셨어요? 화나셨어요?
윤재문 왔어.
아, 올, 아, 올, 올리, 궁, 궁금한 게, 올- 올린즈 서스펜션 돼 있나요?
네.
오, 진짜요? 어, 튜닝 한 것만 이렇게 하신 거예요, 그러면?
네. 휠만 지금 두 개로 운영하고 있어.
아, 제대로네요.
꽤 많이.
이 캠, 캠버 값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, 지금? <laughs> 캠버도 지금 눕혀놓고?
camber plate, camber plate 들어가 있어.
와.
아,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M이 원래 앞에가 순정이 camber를 못 조절하고 있어요.
아.
포르쉐는 그게 되잖아요.
예, 포르쉐는 돼요.
아, 그거 픽스예요?
아, 좀 미비하구나. 아, 와, 진짜 이쁘다. Ultimate. 제가 이거 실내를 찍고 싶은데, 얼마 전에 데저트 이글님이, 예, 그, 레카로 시트 이백만 원 그것 때문에 영상을 못 찍겠어요. 아, 충격받아가지고. 아, 아, 이쁘다. 이거 휠도 도색하신 거네요?
네,
아,
꽤 많이 주셨어요.
아, 뉴비틀입니다. 예, 더 뉴비틀이죠. 이번 마지막 비틀로 이제, 이제, 이제 안 나오는. 아, 이쁘다. 어떻게 또 이렇게 개구리들 사이에 이렇게 또 주차를 해 놓으셨네요. 예. <laughs> 오리지널 개구리인데 얘가 진짜로. 안녕하세요. 어, 근데 전에 한번 나오지 않으셨어요?
네, 맞아요.
근데 차가
이 쿠페랑 요거랑 삼 시리즈랑 이렇게.
아, 부자셨구나. 아, 저보다 부자면 형이죠. 형! 오랜만에 뵙습니다, 형. 아, 왜 이제 나오셨어요?
아, 그때 그때 그 강아지 데리고 왔.
예. 예, 아우디 에이식스 스팅어. 아, 이게 저번에 한번 모임 때, 아, 모임이 아닐 때 한번 따로 만나뵌 적이 있는데, 예, 마티니 데카랑 박스터입니다. 아, 되게 이쁘죠? 예, 순정 컬러예요. 순정 컬러. 그리고 에이엠지, 예, 삼이공 티, 예, 그리고 제 하리보. 제 하리보. 아, 이거 진짜 이뻐요. 칠일팔. 칠일팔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세팅을 정말 잘 해놓으셨어요. 예, 참고로 칠일팔 노멀입니다. 노멀. 와, 예, 하부 부품이 다 보여요. <laughs> 예, 그리고 예, 이삼오공, 그리고 예, 이육삼 에이엠지. 이쁘죠, 이것도. 예, 진짜로 칠백삼십 마력입니다. 예. 그리고 넥서스. 그때도 모임에 간간히 한 번씩 나오시는 형님이신데, 예, 넥서스 아이에스고요. 예, 스팅어. 그 다음에 종성이 형님의 새로운 에마, 예, 레인지로버, 예, 삼백, 이게 지엑스죠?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일본 차를. 예, 포천에서 사시는, 예, <laughs> 예, 관우 형님 오셨습니다. 그리고 동현이의 액디수. 아, 액디수 귀엽다. 이렇게 모였습니다. 예, 지금 갑자기 고등학생이 왔는데요. 너 여기 어떻게 왔어?
버스 타고 왔습니다.
<laughs> 예, 우리 동네 사는데 버스 타고 왔어요.
지각을 해서.
아, 이렇게 오늘 개구리들 이렇게 모임 또 있네요. 음, 귀엽다. 아, 제 하리보 데칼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.
공식 홈페이지에 저게 뭐냐면요, 그거예요.
이렇게.
애기들 안전벨트.
예, 그리고 지티아이 골프 육 세대도 왔습니다. 예, 지금 아우디 딜러로 활동하고 계시죠. 예, 직업을 갖고 계신, 예, 형님 차도 왔고요. 랩, 랩 엔진오일 꼭 넣으십시오. 강추입니다, 강추. 예, 빵, 예, 예, 수평대항한테는 랩입니다.
랩은 무조건.
예. 저랑 같이 랩 신봉자 있잖아요, 형. 이번에 너 보고 완전 깜짝 놀래가지고 유온 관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랩이.
네, 봄에.
예.
어제 그거 준비하라고 날 샌 거야. 항상 콘텐츠를 위해 노력하는.
내가 아까 전에 형 얘기할 얘기할 표정 봤는데 계속 생각하고 있어.
잘 다녀오십시오. 예. 아, 차 산지 삼 일 됐어요?
삼 주, 삼 주.
아, 삼 주요? 아, 아, 잘 다녀오십시오.
네, 택시요, 택시. 알칸타라 감성이.
<laughs> 네, 사기통이요. 이렇게 보면은 엠쓰리에요, M3. 예.
휠은 찍지 말고.
예, M3.
뒤변했다고 얘기해줘.
예, 엠쓰리인데 측면에서 보면은 갑자기 삼십, 삼이공 D죠. 예. 예. 그래도 다, 뒤에는, 예, 뒤에는 여기 M3 로고를 안 붙였네요. <laughs> 예, 앞에만 이게 배지를 달았어요. 예전에 한번 리뷰했던, 예, 아반떼 스포츠. 예, 제가 또 뭐 조선의, 조선의 팔십육이라고 했다가 한번 리플로 어떤 분이 이걸 드립을 못 받아 들이시고 뭐라고 <laughs> 하셨는데, 예, 팔십육이라 한 이유는 뭐 에프알하고 에프에프 구조 그 차이 때문에 뭐 조선의 팔십육이 아니다 그렇게 하시는데, 그게 아니라 팔십육도 일반 우리 같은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스포츠성을 느낄 수 있는, 예, 그런 차량을 이제 베이스로 제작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요 아반떼 스포츠 같은 것도 이제 현대에서 이제 약간 저렴한 가격으로 스포츠성을 느낄 수 있는, 예, 이런 세단을 만든 거라 해서 약간 성향이 비슷하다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. 예, 그렇습니다. 와, 이거 이쁘다. 그레이프네요. 예, 조던 파이브 그레이프.
그레이프에 역시 포들이, four body들이 넓어요. 펜더가 넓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가요. 다음에 또 봐요. 애기, 애기 잘 보고.
네.
네.
감사합니다.
가요.
네, 들어갈게요. 아유, 들어갈게요.
조심히 들어가. 들어가세요, 형. 형, 조심 들어가세요. 어, 어, 좋다. 어때?
네?
어때, 차?
갖고 싶어요.
갖고 싶어? 아, 돈, 돈 많이 벌잖아. 사면 되지, 뭐. 아, 어, 뭐, 뒤에 회장님이시네?
어, 운전해.
<laughs> 아, 뒤에 회장님 타고 계시고, 아. 아, 근데 좋다.
뒤가 제일 편하다, 뒤가.
아, 등받이 각도가.
어, 각도가 어, 디스커버리보다 더 누웠어.
아, 이거 조절도 되네요, 형. 이게.
아, 조절 되네?
굉장히.
아, 조절 되는구나.
어, 아, 차 넓다.
어, 엄청 넓네.
형, 형이 지금 타고 계시는 게 디스커버리 포죠?
포. 응.
포보다 이게 더 넓은 거예요? 레인지로버 스포츠.
아니, 더 넓은 건 모르겠는데, 아, 양아치지 되거든. 응? 뒷배가 더, 더 어, 등받이가 각도가 훨씬 편하네.
아, 등받이 각도가. 어, 좋다.
야,
이거 비싸죠, 형?
비싸지. 뭐 일억 한 오, 오, 육천 하나 하겠지?
아, 비싸다. 뭐만. 아.
많이 상남자의 차.
아, 예. 아, 그래도 나름 거의 뭐 준신차급인데 벌써 이렇게.
어, 차 깨끗하다, 근데.
아, 좋다.
오, 그렇네.
어, 메르디안이네? 와, 씨.
스티커는 아니, 이게 안에 박혀있는 거 보면은.
와, 스피커도 메르디안에.
원래 우리 모임에서 에스유브이가 원래 주목받기 힘든 차인데.
와. 예. 아, 근데 되게 좋다.
<laughs>
편하나요?
예, 어, 되게, 아, 되게, 아니, 포지션이 진짜 좋아.
안락해요? 음, 디스커버리랑은.
아, 좋다. 역시, 아. 아, 돈, 돈 받고 타는 거예요? 아, 아, 또 택시야. 아.
이제 파를 하는 분위기로 그냥 뭐 오전 열 시 반, 예, 재밌게 놀았네요. 수다도 많이 떨고 아침 일찍 와인딩도 가고, 네, 뿌듯한 하루였습니다. 오늘 일요일 하루. 들어가십시오, 형님. 고생하셨습니다. 아유, 쿠페, 야, 씨. B 필러가 없어, B 필러가, 어? 없어, 없어. 멋있다. 조심히 가요. 예. 예, 조심히 들어가세요.